네, 통기자입니다. 한국 시간 팔 일 새벽이죠. 어, 좀 이른 시간, 주말 중에서는 토요일 새벽에 해당하는 이른 시간에 열린 나폴리의 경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있습니다. 나폴리가 레체 원정에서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둔 경기고요. 이미 후토크는 보내드렸고 이번에 현지반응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후토크 보신 분들 다 아시겠지만 김민재 선수 이번 경기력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어, 한 오 일 전이죠. 오 일 전 밀란을 상대로 영 대 사 대패를 당한 경기. 김민재 선수 개인의 책임은 아니지만 팀 전체가 굉장히 침체된 경기에서 김민재도 뭐 팀을 구원하지 못하는 그런 좀 아쉬운 경기 했거든요. 하지만 이번 레체전에서는 팀 전반적인 경기력이 상당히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김민재가 뒤에서 다 지탱해주면서 팀 승리를 뭐 거의 캐리하는 그런 경기력 보여줬습니다. 이 경기에 대한 현지에서의 반응 상당히 또 궁금해지는데요. 살펴보죠. 자, 먼저 루치아노 스팔레티 감독이 경기 후 가진 인터뷰인데 사실 이 인터뷰에서는 김민재 선수에 대한 얘기 별로 없습니다. 뭐 경기 자체에 대한 평가는 승점 삼 점을 따냈기 때문에 다음 경기를 대비하면서 이제 마음의 평안을 찾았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밀란전 대패를 일단 씻고 승점 삼 점을 따내는 흐름으로 돌아서는 게 중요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마 주전을 풀 투입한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 좀 아쉬웠습니다. 주전을 투입한 어떤 보람 있는 경기력이 아니었기 때문에요. 그리고 사실 경기에 대한 평가보다 스팔레티에게 사람들이 궁금했던 건 오시멘과 시메오네의 부상 상태입니다. 그 빅터 오시멘이 부상으로 빠져있고 곧 챔피언스리그 팔 강전이 다가오고 있는데, 어, 대체 공격수로 상당히 유력했던 자코모 라스파도리가 레체 상대로 좀 부진했고요. 그 다음에 교체 투입한 조반니 시메오네는 부상으로 빠졌어요. 어, 시메오네가 교체 투입됐다가 햄스트링 부상으로 다시 빠졌거든요. 많이 궁금했습니다. 시메오네에 대해서는 어떤 상태인지 즉답을 하지는 못했어요. 다만 이제 유심히 검사를 해봐야 한다. 먼저 근육, 그 다음에 무릎 상태까지 검사를 해봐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어, 그 경직된 정도에서 그치면 다행일 것 같다라는 희망을 밝혔습니다. 이 시메오네의 컨디션은, 어, 이 나폴리가 챔피언스리그에 현재 진출해 있는 팔 강에서 그칠지 아니면 사 강까지 진출할지 가르는 정말 중요한 어떤 요인이 될 겁니다. 자, 다음엔 짜짜로니, <laughs> 짜짜로니의 반응을 보겠습니다. 이분은 이제 꼬리에레 델로 스포르트의 유명 기자로서 이름 때문에 국내에서 좀 자주 회자되는 이반 차차로니 씨죠. 김민재 선수에 대한 얘기를 좀 자주 해요. 이날도 경기 총평을 하던 중에 김민재를 거론했는데요. 자, 라스파도리와 시메오네 중에 공격수로 누가 나오든지 나폴리 경기에 크게 달라지는 건 없다. 측면에 크바라첼리아와 로사노가 있으니까 어느 스트라이커든 금세 적응할 수도 있다 라고 말한 뒤에 정말 하고 싶은 말을 합니다. 중요한 건 로보트카는 로보트카, 김민재는 김민재라는 것이다. 그러니까 김민재가 김민재로서 남아있고 로보트카가 로보트카로서 남아있다면 나폴리라는 팀의 컨셉트는 유지된다. 그래서 뭐 스트라이커나 한두 자리가 누구로 바뀌든 이제 팀 자체는 유지할 수 있다라는 취지의 얘기였고요. 어, 팀 콘셉트를 전반적으로 규정해주는 선수가 로보트카와 김민재 두 명이라는 이 사람의 시각이 엿보이는 레체전 리뷰의 한 멘트였습니다.
다음 잔루카 코모토라는 사람의 멘트를 좀 보고 싶은데요. 레체전 즈음에 라디오 방송에 출연한 어, 선수 출신으로서 이제 디렉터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피오렌티나와 토리노의 디렉터를 어, 두루 역임을 했고, 이날은 이제 그냥 축구 전문가로서 축구 전반에 대한 토크를 했는데 김민재가 거론이 됐어요. 이렇게 평가를 했네요. 김민재는 지성과 지능으로 차이를 만들어내는 수비수다. 감독의 콘셉트를 빠르게 이해한다. 이 점 때문에 자신의 능력을 다 발휘할 수 있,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뭐 전반적으로 여러모로 김민재를 현대적인 수비수의 표상으로 보고, 이 코모토라는 사람이 이제까지 겪어왔던 또 영입하거나 육성하려 했던 수비수들이 김민재처럼 성장하지 못한 이유를 좀 대조 분석하는 그런 뉘앙스까지도 느껴지는 토크였습니다. 자연스럽게 김민재가 많이 거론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경기 후에 어, 반응을 보면 라이, 이탈리아 매체 라이의 안토니오 페릴로 기자가 트위터에 이렇게 썼네요. 레체전을 통해 지난 패배의 악령을 떨쳐버렸다. 그리고 선수를 이제 세 명 거론했는데 모든 상황에서 벽이었던 김민재, 그 로보트카, 캡틴 디로렌조 세 명을 거론했습니다. 이날 김민재의 어시스트를 받아서 디로렌조가 득점을 한 바 있죠. 김민재가 시즌 이 호 득점. 다시 말하면 뭐 이번 시즌 첫 시즌이니까 이탈리아 세리에아 통산 이 호 도움이죠. 도움. 이 호 도움을 기록했고요. 그것을 디로렌조가 골로 마무리했습니다. 자, 김민재의 스탯을 볼까요? 후스코어드가 집계해준 김민재 선수의 스탯입니다. 볼터치가 이날 경기 이 위, 패스 성공률 팔십구 퍼센트, 도움 일 회, 드리블 성공 일 회, 그리고 이제 수비적인 기록이 돋보이죠. 공중볼 경합 승리 칠 회로 일 위, 태클 성공 삼 회로 일 위, 걷어내기 삼 회로 일 위, 가로채기도 일 회 기록했습니다. 공격, 수비 김민재가 다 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경기예요. 도움을 기록하면서 이날 팀의 유일한 자신들이 넣은 골, 왜냐면 두 번째 골은 자책골, 상대 자책골이었기 때문에 그 골을 만들어냈죠. 수비 상황에서 엄청난 비중을 보여줬습니다. 뭐 이제 김민재 선수에 대한 평가를 한 매체씩 살펴보도록 하죠. 스카이스포츠 이탈리아는 김민재에게 육 점 오를 줬습니다. 어, 김민재가 바로 전 경기 밀란전에서는 좀 부진했기 때문에 동료들 다들 막 사폭탄을 맞는 가운데서 본인도 뭐 사 정도를 벗어나지 못했는데 김민재다운 평점으로 돌아왔죠. 육 점 오입니다. 어, 팀 내 최고가 칠을 받은 디로렌조라는 걸 감안한다면 김민재가 이제 이 위에 해당하는데 좀 잘한 선수들에게 주는 걸 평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사실 눈에 띄는 건 김민재가 육 점 오로 원래대로 돌아왔다는 것도 반갑지만 아래쪽이 좀 많다는 겁니다. 원래 나폴리가 이긴 경기에서는 평점이 낮은 선수 잘 안 나왔잖아요, 그동안. 이날 보세요. 로사노, 라스파도리, 크바라첼리아가 모두 오 점 오로 상당히 안 좋은 점수를 받았어요. 오 점 오는 좀 안 좋은 편이기도 하고 이 세 명, 세 명이 이날 선발 쓰리톱이거든요. 나폴리 공격이 엉망진창이었다라는 이 매체의 시각을 볼 수 있고요. 대부분 동의할 수 있는 얘기입니다. 특히 이제 흐비차 크바라첼리아 같은 경우 라스파도리와 로사노가 좀 못할 수 있, 있어요. 그거는 예상할 수 있는 일인데 크바라첼리아는 오시멘이 지금 부상으로 빠지는 나폴리에서 공격을 다 이끌어줘야 되는 선수거든요. 그런 모습을 밀란전에 이어서 레체전도 보여주지 못했어요.
어, 저는 좀 오시멘이 없다 보니까 공격 루트가 단순해져서 잘 막히는 면도 있지만 지쳤다는 생각도 들거든요. 이제 레체전에서 휴식을 주지 않은 게 상당히 좀 아쉬워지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제 기억이 맞으면 빼긴 뺐는데 후반 추가 시간에 뺐을 거예요. 거의 휴식을 주지 못했습니다. 다음 유로스포르트 역시 김민재에게 육 점 오 점을 줬습니다. 오늘 많이 볼 점수고요. 어, 평가를 볼까요? 밀란전의 재앙과 같았던 경기력에서 반등해서 흠이 없는 퍼포먼스를 보여줬다. 이제 이탈리아어로 senza lacune라고 하는 게 이제 흠이 없다라는 얘기인가 보네요. 어, 그리고 리드를 안기는 도움까지 기록했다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어, 유로스포르트는 디로렌조에게 조금 더 후한 칠 점 오를 줬고요. 이제 김민재가 육 점 오에 있는 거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의 매체에서 라흐마니에게 김민재보다 영 점 오 아니면 일 정도 낮은 점수를 주고 있는데, 실제로 라흐마니 선수가 실점 장면에서 좀 눈에 띄기도 했지만 전반적인 퍼포먼스가 좀 아쉬웠어요. 그 김민재를 잘 따라오고 있는 게 라흐마니였는데 최근에 김민재 못지않게 좀 지친 모습 보여주면서 원래 약간 좀 그 민첩하지 못했던 몸놀림이 더 눈에 띄거든요. 라흐마니 선수가 잘 반등해 주기를 좀 기대하겠습니다. 어, 유로스포르트는 라스파도리에게 무려 오 점으로 굉장히 낮은 점수를 줬어요. 이 라스파도리를 선발로 써서 챔스 팔 강을 해야 된다? 상당히 좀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다음 지역지로 넘어갈까요? 칼초나폴리 이십사입니다. 역시 김민재에게 육 점 오 점을 줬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디로렌조가 칠로 최고점이고요. 김민재 등이 육 점 오다. 다 비슷비슷해요. 그리고 이제 로보트카가 육 점 오로 상당히 높은 점수를 받았는데, 이 로보트카 같은 경우에는 앞선 다른 매체 평점 다시 보시면 오 점 오를 준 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폴리의 중원 플레이가 잘 안 됩니다. 요즘 잘 안 되고 있고, 레체 전에서도 밀란전과 마찬가지로 상대 압박에 굉장히 고생했어요. 다만 요 매체의 시각은 로보트카의 책임은 아니다. 오히려 주변에 있었던 뭐 엘마스나 앙기사가 못 풀어준 상황에서 상대가 압박을 세게 하는데 로보트카는 고군분투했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레체가 중원의 수비력이 좋고 슐만 같은 장차 빅클럽을 갈 수 있는 뛰어난 수비형 미드필더가 있는 팀이었거든요. 이걸 좀 참작해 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상대가 압박을 세게 하는 데서 이제 살아남으려고 노력했다는 점은 인정할 수 있어도 로보트카가 원래 하던 그런 어떤 매끄러운 빌드업을 못한 건 사실이에요. 이건 역시 다가오는 밀란전에서는 부활해야만 하는, 반드시 부활해야 하는 그런 요소입니다. 자, 다음 칼초나폴리 일구이육으로 가보겠습니다. 김민재 선수 역시나 육 점 오예요. 뭐 고정 점수처럼 됐네요. 어, 디로렌조에게 멋진 도움을 줬다. bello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탈리아의 bello는 좀 아름답다는 뜻도 되지만 이런 맥락에서는 나이스 정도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멋진 도움을 줬다.
피로가 쌓인 상태에서도 마음과 영혼을 다해 뛰었다. 굉장히 인상적인 구절이라고 생각합니다. 김민재 선수가 이번 레체전도 피로한 모습, 그러니까 신체적으로 아직 좀 지쳐있는 모습, 순발력과 근력이 안 나오는 모습 좀 보여줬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높은 집중력으로 자신의 최선을 다해서 실점을 줄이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시청하는 우리도 봤고 현장에 있었던 지역지 기자도 마찬가지로 본 것 같아요. 뭐 김, 김민재 선수가 굉장히 높은 집중력을 보여줬다는 거 누구나 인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실점 상황에서는 김민재도 약간의 실수가 있었다라고 지적을 했는데, 뭐 김민재 선수가 뭐 팀원들과 공동으로 책임이 있다는 거지 뭐 개인 실수로 실점한 그런 상황은 전혀 아니었습니다. 이 매체도 이제 디로렌초 칠, 김민재 육 점 오로 이어지고요. 어, 라흐마니, 앙기사, 로버트카, 크바라첼리아가 일제히 오 점 오에 있는데, 그러니까 김민재 파트너 수비수 라흐마니, 중원에서 빌드업을 못해준 앙기사와 로버트카, 그리고 기대에 미치지 못한 윙어 크바라첼리아까지 혹평 폭탄을 받았습니다. 또 다른 현지 매체인 뚜뚜 나폴리입니다. 김민재 선수가 육 점 오 점을 받았고요. 약간은 공을 흘렸지만 좋은 수비가 많았다. 밀란을 상대했던 최악의 날에서 반등하는 모습이었다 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 매체는 디로렌초 역시 칠을 줬고요. 김민재 등이 육 점 오를 받았고 라흐마니, 로사노, 라스파도리 등이 육을 받으면서 상대적으로는 그래도 뭐 이겨서 그런지 조금 더 좋은 평점, 대체적으로 좀 후한 평점을 주는 모습이었습니다. 김민재 선수의 이날 퍼포먼스는 뭐 상당히 좋았고요. 그러니까 김민재의 실력이 다 나오지 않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컨디션이 나쁜 날에 최선을 다해서 대처하는 그런 모습 보여줬습니다. 다행히 뭐 정신적으로는 좀 뭐 많이 피로한 그런 상태에서 회복한 것 같고요. 몸만 회복하면 다가오는 챔피언스리그에서 더 높은 곳까지 올라가는 역사를 쓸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김민재 선수가 이제 이탈리아에서 뛸 날이 얼마 안 남았을 수도 있어요. 물론 재계약을 맺거나 이탈리아 팀으로 이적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현재 분위기는 다른 나라 팀으로 이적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이 나폴리를 홈으로 뛸 경기가 생각보다 많지 않거든요. 어, 굉장히 아름다운 시즌, 더 좋은 성적과 더 아름다운 내용의 어, 어떤 이번 시즌 마무리가 되길 바랍니다. 충분히 가능한 김민재 선수의 역량, 그런 자격이 있는 선수입니다.